이 시간에는 종말 의식을 바탕으로 철저한 시간 관리를 한 사람, 조나단 에드워즈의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글은 백금산 목사님이 쓰셨습니다. 제목, 종말 의식을 바탕으로 철저한 시간 관리를 한 사람. 에드워즈의 일기에 나타난 삶의 가장 큰 특징 가운데 하나는 종말적 시간 의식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시간 관리는 에드워즈의 가장 큰 관심 중에 하나였습니다. 지상에서 그처럼 시간 관리를 잘하기 위해 노력한 사람도 별로 없을 것입니다. 이것이 에드워즈가 성숙한 사람이 되고 거룩한 사람이 된 하나의 비결이었습니다. 그의 삶을 통해 우리는 지혜롭고 성숙한 사람의 특징 가운데 하나가 시간의 중요성을 알고 아껴서 소중하게 사용하는 것임을 볼 수 있습니다. 한순간의 시간도 절대로 낭비하지 말자. 주어진 시간을 최대로 유익하게 사용하자. 나는 어떻게 하면 시간을 잘 사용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 많이 생각하였다. 시간의 소중함은 우리의 삶이 단 한 번밖에 없고 단 하나밖에 없다는 인식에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현세의 삶은 내세의 삶과 비교해 볼 때 아침에 잠깐 보이다가 사라지고 마는 안개와도 같습니다. 이 시간에 대한 성경적 인식이 거룩을 추구하게 하는 원동력입니다. 시간의 소중함을 아는 사람은 우리의 삶이 유한하다는 것을 직시하고 영원한 삶을 대비하며 기쁨으로 살아갑니다. 마치 천국과 지옥을 갔다 온 사람처럼, 최후 하나님의 심판대에서 서본 사람처럼 살아가는 것, 이것이 종말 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입니다. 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까? 왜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살아야 합니까? 두 가지 질문에 대한 답은 종말 의식입니다. 사도 바울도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고린도후서 5장 9절 10절 말씀. 사도 베드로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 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베드로후서 3장 10절 이하 2절 말씀.
사도 요한 역시 성도들이 순결하게 살아야 할 이유를 이렇게 제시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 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요한일서 3장 2, 3절 말씀. 에드워즈는 참으로 철두철미했습니다. 내가 죽었을 때를 기준으로 이렇게 살았어야 했는데 라고 생각한 대로 지금 그렇게 살기를 바랐고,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었는데 라고 생각한 대로 지금 그렇게 살기를 원했습니다. 에드워즈는 미래를 앞당겨 살아갔고 천국과 지옥을 미리 경험한 사람처럼 이 세상을 살았습니다. 이것이 에드워즈 시간 관리의 가장 큰 비밀입니다. 에드워즈의 일기 곳곳에 이런 사실들이 나타나지만 특히 그의 결심문 70개 가운데 8개가 이 주제를 다룰 만큼 에드워즈의 주된 관심사가 바로 종말적 시간관리였습니다. 만일 내 생애의 최후 순간이라고 가정했을 때 하기가 꺼려지는 것이면 절대로 하지 말자. 결심문 7번. 내가 죽게 되었을 때 그 일을 했다면 좋았을 텐데 라고 하지 않도록 살자. 결심문 17번. 나는 종종 노인들이 자기가 인생을 다시 살 수만 있다면 어떻게 살겠다고 말하는 것을 듣게 된다. 그러므로 내가 노인이 되었다고 가정했을 때 그때 가서 내가 이런 일을 했다면 좋았을 텐데 라고 생각되는 바로 그런 일들을 하자. 결심문 52번. 이미 천국의 행복과 지옥의 고통을 맛본 사람처럼 행동하도록 최선을 다하자. 결심문 55번. 모든 일을 함에 있어 병상에 있을 때 가치 있다고 판단될 그럴 일을 지금 하도록 하자. 무슨 일을 하든지 내 임종의 순간에 이 일이 얼마나 가치 있다고 생각될 것인가 라는 질문을 자주 하도록 하자. 1724년 2월 3일. 시간 관리를 잘 한다는 것은 시간을 배분할 때 무엇이 중요하고 유익한 일인지, 무엇이 불필요하고 쓸데없는 일인지를 잘 분별하는 것에 있습니다. 중요하고 유익한 일에 시간을 사용하고 중요하지 않고 해가 되는 일에는 시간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바른 시간 관리의 기본입니다. 에드워즈는 우선순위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중요성과 긴급성을 중심으로 시간을 배분했습니다. 중요성과 긴급성을. 모든 일을 그 일의 긴급성과 중요성에 따라 그에 맞는 생각을 할 수 있도록 시간을 배당하도록 하자.
의무적으로 해야 할 일과 유익한 일이라면 하나도 빠뜨리지 말고 하고 죄된 것과 부적당한 것이라면 하나도 하지 않도록 하자. 1724년 1월 1일. 여기서 에드워즈의 조숙한 천재성을 발견하게 되는데, 대개 보통 사람은 20살에 시간 아까운지 모르고 방탕하게 생활하기 십상입니다. 백발이 성성해서야 비로소 시간의 소중함을 깨닫고 후회를 하게 됩니다. 시간 사용은 문명의 성숙도를 재는 한 척도이기도 합니다. 시간 관리의 소중함에 대한 인식은 속도가 느렸던 과거보다 초스피드 시대인 현대에 와서 더욱 분명하게 인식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에드워즈는 300여 년 전에 이미 시간 사용의 중요성을 알았고 핵심 원리를 간파해서 적용했습니다. 그의 시간 관리 기본 원리는 중요성과 긴급성이었습니다. 이런 원칙은 20세기 후반에 개발되고 발달된 C테크 원리입니다. 스티븐 코비는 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이라는 책에서 세 번째 습관으로서 소중한 것을 먼저 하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는 4세대에 걸친 시간관리법을 말하는데 1세대는 메모지에 기록을 하고 표를 이용하는 방법이었고 2세대는 달력과 약속 기록부를 작성하는 방법이었고 3세대는 시간관리에서 우선순위 개념을 도입한 것이고 4세대 시간관리는 중요성과 긴급성의 개념을 도입해서 관리하는 것이라 말합니다. 에드워즈의 시간관리는 현대의 가장 발달된 시간관리 방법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날 시간이 곧 돈과 직결되는 현대 사회에서, 그것도 최첨단을 달리고 있는 미국 사회에서도 가장 최근에 개발된 시간관리 이론입니다. 에드워즈는 벌써 약 300년 전에 이와 같은 원리를 세워놓고 시간을 사용했습니다. 그의 시간관리 기준과 현대의 C테크 고안자들의 기준의 근본적 차이는 무엇이 가장 중요하고 긴급한 것인가에 대한 것입니다. 현대의 C테크를 활용하는 사람들의 목적이 근본적으로 현세 중심적이라면 에드워즈가 생각한 중요한 일과 긴급한 일의 기준은 철저하게 신앙에 입각한 것이었습니다. 세상을 추구하는 데 사용되는 시간과 노력은 내세와의 관련성에 비추어 그 일의 필요성과 유용성과 중요성에 따라 배당되어야 한다. 1724년 1월 3일. 시간 관리를 잘할 수 있는 여러 방법을 모색하는 데 있어서 그의 철저함과 진지함 때문에 우리는 충격을 받습니다. 에드워즈는 시간을 아끼기 위해 아침 일찍 일어나는 것이 성도들의 바른 자세라고 보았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무덤에서 아주 일찍 일어나심으로써 우리에게 아침 일찍 일어날 것을 권고하셨다고 나는 생각을 한다. 1728년 1월. 에드워즈는 동일한 시간에 어떤 일을 하더라도 산만한 태도와 게으른 자세로 하느냐 아니면 집중해서 부지런한 자세로 하느냐에 따라 일의 능률은 크게 차이가 난다는 사실을 발견하고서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집중하기만 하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을 2배나 할 수 있음을 알고 있다. 나는 지금 동일한 시간에 다른 때보다 7배나 많이 일할 수 있다. 이것은 내 능력이 늘어났기 때문이 아니라 내 안에서 불타고 있는 부지런함 때문이다. 1723년 2월 23일. 그는 자신의 상태가 좋지 않을 때에도 어떻게 하면 시간을 잘 사용할 수 있을지. 오늘은 몸이 좋지 않으므로 침상에서 기도와 독서에 몰두하자. 또한 자신의 상태가 좋을 때는 어떻게 시간을 더 잘 사용할 수 있을지를 항상 생각하였습니다. 별로 유익하지 않은 생각이 들 때는 자신을 부인하고 부지런히 공부에 몰두함으로써 생각의 사슬을 끊는 것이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한다. 1724년 10월 5일. 책을 읽고는 싶은데 아주 좋은 책이 없을 때는 좋지 않은 책을 읽는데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성경을 읽거나 결심문을 묵상하거나 언어를 공부하거나 개인적인 의무를 실천하는데 더 많은 시간을 보내자. 1723년 8월 28일. 에드워즈는 조금의 자투리 시간도 낭비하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또 집에서만이 아니라 여행 중에도 결코 시간을 낭비하지 않았습니다. 다른 일을 하기에 적합하지 않은 때에는 속기 연습을 해서 완벽하게 되도록 하자. 1723년 11월 1일. 어떻게 하면 여행 중에 보내는 모든 시간을 유익하게 만들 수 있을까? 1723년 8월 29일. 에드워즈는 시간을 아끼기 위해 음식 먹는 것까지 절제하면서 소식을 했습니다. 에드워즈가 얼마나 논리적이고 철저하게 사고했는지 알 수 있는 문장이 있습니다. 음식을 적게 먹고 체중 조절을 하며 가능한 한 가볍고 소화되기 쉬운 음식을 먹게 되면 틀림없이 생각을 더 또렷하게 할 수 있고 다음과 같이 시간을 벌 수가 있을 것이다. 첫째, 내 수명이 길어질 것이다. 둘째, 식사 후 소화시키는 시간이 덜 들 것이다. 셋째, 건강에 지장 없이 더 철저하게 공부할 수 있을 것이다. 넷째, 수면 시간이 덜 들 것이다. 다섯째, 두통으로 고생할 필요가 거의 없게 될 것이다. 1724년 9월 2일.
살다 보면 모든 일이 계획한 대로 이루어지진 않습니다. 계획을 잘못 세워서 그럴 수도 있고, 계획은 바르게 세웠더라도 능력이 부족해서 그럴 수도 있으며, 능력이 있더라도 노력이 부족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시간을 잘 사용하는 삶의 마지막 지혜는 우리가 살아온 시간들을 평가하는 것입니다. 내가 세운 목표를 달성했는가? 만일 달성하지 못했다면 그 이유는 무엇인지를 질문을 통해 평가하는 것은 계속적인 진보와 성숙을 이룰 수 있는 좋은 밑거름입니다. 평가와 점검과 반성 없이 내일의 발전은 없는 법입니다. 최근 일본의 빌 게이츠라 불리는 소프트뱅크 사장 손정의는 1만 개 노크제라는 독특한 경영 방법으로 완벽에 가까운 품질을 이루어냈습니다. 에드워즈는 비록 손정의와는 그 분야가 다르지만 손정의의 1만 개 노크제에 버금가는 자기의 삶을 반성하고 점검하고 평가하는 자기 점검표를 만들어 물 샐 틈 없이 철저하게 매일, 매주, 매달, 매년 자신의 삶을 평가했습니다. 에드워즈의 일기뿐 아니라 특히 결심문에는 이와 같이 자기를 반성하고 점검하는 문제에 대한 내용이 아주 두드러지게 나옵니다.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 내가 게으름을 피웠는지, 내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 내가 자신을 부인했는지에 대해 자문해보자. 또 매주 말, 매월 말, 매년 말에도 그렇게 하자. 결심문 37번. 매월 말에 결심문의 내용들이 점자로 잘 지켜지는지 아니면 잘못 지켜지는지를 보기 위해 결심문의 항목들을 관찰해야겠다고 마음먹었다. 또 오늘부터 시작해서 주간 평가를 내린 것을 바탕으로 월별 평가를 내리고 새해부터는 월별 평가를 내린 것을 가지고 연간 평가를 내리기로 결정했다. 1722년 12월 24일. 에드워즈의 철저한 시간 관리를 통해 신앙 성숙이란 우연히 되는 것이 아니며 거룩한 삶이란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배울 수 있습니다. 거룩함을 추구하는 삶에는 시간 투자가 우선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에드워즈처럼 세월을 아껴야 하며 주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기 위해 하나님께 지혜를 간구해야 합니다. 우리는 모세처럼 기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시편 90편 12절 말씀.